예배당에 딱 들어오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아요. 생생한 말씀 소리, 찬양 소리, 기도 소리가 가슴에 큰 울림과 회복을 줍니다.
코로나19가 장기화되고 현장 예배를 계속 못 드리다 보니까 마음이 좀 공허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. 이제 점점 그 현장 예배가 조금씩 완화되고 현장 예배를 참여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가 정말 참 소중하고, 그리고 또 성도와 또 교제하고 만나고 이런 것들의 소중함도 깨달을 수 있었거든요.
저는 집에서 혼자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는 느끼지 못했던 공동체성이 가장 큰 은혜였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우리가 같은 공간에서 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한 백성으로 있음을 깨달았을 때, 아, 공동체란 이런 거구나 좀 느껴졌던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안에서 누군가 마음이 무너졌을 때 서로 함께 기도해주고 또 붙잡아주고 일으켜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의 선순환, 그런 것들이 제가 느꼈던 현장 예배의 가장 큰 은혜였다고 생각합니다.
아직은 완벽하게 다 회복되진 않았지만 앞으로도 저의 신앙과 그리고 성도의 교제가 앞으로 다 회복되기를 기도해 봅니다.
익숙해진 편안함보다 몸과 마음을 드리는 평안한 발걸음을 기대합니다.